자, 유튜브 어서 오시고 지금 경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연장까지 가고 또 승부 차이까지 가서 끝이 나가지고 좀 늦게 끝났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어쨌든 뭐 이긴 팀이든 진 팀이든 거의 뭐 귀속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원래 귀속이었던 애들이 조금 풀리고 뭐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평점으로 보는 이제 예상 라이브 부스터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스날은 이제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지고 이 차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승부차기까지 가서 결판을 지었는데, 보면은 마르티넬리가 일 차전 나왔지만 이 차전 부상으로 안 나와서 최대 라부 삼이지만 예상 라부는 이제 영이 될 것 같고, 토르사르는 일 차전 육 점 일이고 이 차전 때 골을 넣어서 팔 점 일, 그래서 최대 평점이 칠 점 일이어서 플러스 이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사카는 플러스 일이 최대 라, 풀라부인데 풀라부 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라서 아마 예상 라부가 플러스 영이지 않을까. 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준수한 활약을 했습니다. 필드 플레이어 중에 제일 괜찮은 평점을 받았고, 그래서 플러스 이나 플러스 삼 정도 오를 수 있고, 하베르츠는 한 플러스 일 정도, 외데고르도 한 플러스 일 정도, 그리고 살리바가 한 플러스 이 정도, 가브리엘 플러스 이 정도, 벤화이트가 한 플러스 일 정도, 카비오르가 플러스 일, 그리고 라야가 이제 K 승부차기, 승부차기를 잘 막았기 때문에 평점을 좀 많이 받아서 플러스 이 또는 플러스 삼, 조르지뉴하고 제수스는 이제 교체로 나왔기 때문에 한 동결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르투에서는 한 두 정, 두 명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 차전 골 넣었던 갈레누가 최대 라부가 한 플러스 이인데 한 플러스 일 정도 받지 않을까 싶고, 웬델이 또 평점이 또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얘는 최대 라부가 플러스 오라서 한 플러스 삼 정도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이겼죠. 레반이 이제 칠 점 팔, 팔 점 이, 이제 일 차전도 골 넣고 이 차전도 골 넣어서 최대 라부 플러스 사인데 최대 라부까지 힘들 것 같고 한 플러스 삼. 페드리는 일 차전에 나왔는데 이 차전에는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차전에 안 나왔기 때문에 플러스 삼 정도 받을 것 같고, 야말은 잘했는데 피파에는 이제 출시가 안 돼서 나중에 출시되면은 그때 이제 평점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더용은 부상 때문에 안 나와서 한 플러스 일 정도. 크리스텐센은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줘서 동결이나 또는 마이너스 일 정도 될 것 같고, 긴도안 준수하게 잘해서 플러스 이, 플러스 삼. 그리고 칸셀루는 너무 잘했는데 어차피 풀라브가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일, 아라우오도 준수하게 해서 플러스 이 또는 삼, 콘테는 플러스 이나 플러스 삼, 마르티네스 얘는 그냥 동결, 테오슈테겐 영 또는 마이너스 일, 하피냐는 한 플러스 이 정도, 로페즈 플러스 이, 쿠바르신가 얘는 이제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얘는 안 나왔고, 세르히오 로베르토 플러스 이 정도. 나폴리에서는 흐비차가 어, 동결이거나 플러스 일이고 오시멘은 동결이거나 마이너스 일 정도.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실지 판매를 하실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경기가 다 끝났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목요일날 뭐가 나오거나 그러면 그때 구매하시면 되고요. 또는 삼월 십오일 금요일날 팔 강 대진이 나오면 팔 강 대진을 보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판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 하시면 사실 라이브 부스터 받고 나서 그리고 이제 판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미 이제 경기 전에 판매하는 거는 실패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